누구세요? 어? 그냥 노는 건데 어때? 그치? 아, 그림 그려서 팔면 되구나. 아니야, 됐어. 아니야, 나 스틸만 바르고 스틸 바락이야.
Chu? Chubina. Nashtagabi.
꺼져. 나 스틸 바락인데? 응. 스틸 바라기. 정비 한번 해야겠다. 또 고장난 줄. 무서워. 뭐만 하면 고장난 것 같아서. 자, 정비하기가 가능합니다. 정비 안 해야지, 그냥. 자야지. 어, 자기 전에 그거 쓰고 자야지. 아니, 하지 마봐. 연애 편지 보내기. 그리고 통화 한번 하고 자야지. 근데 얘 특성 다 안 알고 서- 결혼해도 되려나? 아직 결혼할 때는 아닌 것 같아. 연애까지만 좋은 것 같아, 아직. 알고 보니 너가 키스 달인이었다니 정말 깜짝 놀랐어, 스티라. 라고 보낸 거, 보냈어.
<laughs> Zubazina. <laughs> Abiegna Snooby Rasha. Nakshtuba. Eagle Raps? Hubinaka Mafala. Teatro.
어, 막 얘기 많이 한다. 결혼하면 특성이 다 풀려?
Kaluni? Eagle Rap?
오.
Hmm. Hmm.
도벽 특성은 뭐 다 훔쳐요?
Hmm. Hmm. Oh.
잠자기.
Hmm.
잠자야지. 아, 진짜 다 훔쳐요? 개쩌네. 막 이거 아직 있다고. 그렇게 내뺀 게 웃기다, 나는 진짜로. 그렇지 않아요? 자고 일어나서 통화, 시간 되면 통화 한번 해야지. 혹시 도박, 아, 도박이래. <laughs> 도박이래, 씨. 도벽 훔치는 걸로 돈 벌어? 그래? 그러면 티비를 훔치면 그 티비를 팔면은, 아니면 그 티비를 팔면은 되는 거, 돈을 버는 거야? 아니면 티비를 훔치면은 그 티비가 자동으로 팔리는 거예요? 코 곤다. 비도 오나? 비도 오네.
됐다. 전화 한번 해야지. 이게 뭐야? 무당벌레? 곤충? 전화해야지. 통화하기. 뭐야? 친구? 스티라. 일불 정리한 지 한 번도 안 했어요.
<laughs> Hanika, Hanika Flam.
어, 미안. 정돈하기. 역시 바른, 바른 남자야. 저런 남자랑 결혼해야죠. 그렇지 않아요? 저런 남자랑 결혼해야 이제 바르게. 애들도 바르게 자라겠지? 됐다. 오늘의 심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심즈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켈리님 시작하자마자 고맙습니다. 아, 어, 심즈 소리를 안 켰네요. <clears throat> 심즈 소리를 안 켜서 그래놓고 내 이어폰 고장난 줄. 됐어. 일단은 지금 자고 일어났으니까 밥 좀 먹자. 아침, 아침 식사 차리자.
Hmm. Ah, Chidoodle.
팬케이크.
Hmm. Luba Nexnor, Tula.
뭐야. 주변 사물에 깊은 관심.
Be?
아, 티비를 좀 사주고 싶긴 한데. 근데 내 남친이랑 사귀면은 티비 안 사도 돼. 그쵸? 밖에 비 온다. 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빠바바 사랑하는 나, 어, 갑자기 눈물, 나 감정이입 쩔어가지고 그만 눈물 날 뻔했어. 노래 부르다가. 나 감정이입 쩔었다 금방. 아, 아, 감정이입 쩔었고요. 어, 사, 시로미님 팬클럽까지 고맙습니다. 어, 중계방에서 고마워요. 중계방 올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캐릭터 이, 이뻐? 캐릭터 좀 많이 이쁩니다. 솔직히. 아유, 넣고, 넣고. 와, 비소리 짱 좋다. 그쵸? 전 비소리 듣는 걸 되게 좋아해요. 왕, 이뻥. 밥 먹고, 오늘 토요일이네. 토요일 오늘 일간당. 일간당. 오, 좋구요.
<gasps>
어, 우산도 있는데.
Oh.
탔나? 왜 저래? 왜 이리 말을 많이 해? 요리를 하면서. 오, 자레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만들기. 일단은 이건 취소하고, 이게 뭐야? 곤충도 잡으러 갈까? 우리 오늘 토요일인데 일 휴가 될까? 아, 일 다니기 싫다. 그렇지 않아요? 나 일 다니기 싫어. 다니지 말까?
아니야, 그래도 가, 일을 다녀야 되지 않겠어? 결혼 전까지 일을 다니자. 와우! 야, 잠깐만! 스탑! 중간에 곰팡이 있는 것 같은데? 어, 곰팡이 아니네요. 어, 데코였네. 죄송합니다. 음, 플레이팅 쩔었고요. <laughs> 한번 먹자. 한 접시 덜기. 음, 여기 왜, 어우, 어, 구운 샌드위치인데 중간에 곰팡이 핀 것 같은데? 나머지는 냉장고에 넣어줘야겠어. 냉장고에 넣어주자.
Hmm. Mm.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진짜 맛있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나 한 번 탈진해야 되는데. 이거 기회, 이거. 탈진해야 되는데 탈진을 못하겠네. 일단 전화를 한번 해서 밥 먹고 전화 한번 할게요. 근데 새벽이라서 안 받을 것 같은데. 뭐야, 팬케이크 주문했는데 이거 왜 떠, 이제? 이제 뜨냐? 이게 왜 뜨니? 파티 이거 저리 가라. 이거 설거지 해야, 야, 설거지 해라, 설거지. 야, 설거지 하고 가야지. 치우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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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통화, 연애 편지 한번 보내자. 연애하니까. 지금 남자친구 됐거든요. 연애 편지 한번 보내줘야지. 연애 편지. <laughs> 헤헤, 연애 편지 써야지. 헤. 설거지. 아, 연애 편지. 어, 잘 지내고 있어? 스티라, 너는 키스를 정말 잘해. <laughs> 아, 자야지. 아, 똥 싸고 자야겠다. 똥 싸고 자야지. <laughs> 스티를 생각하면서. 아, 전화, 어, 뭐야, 금방 나. 뭔가 문, 아, 화장실 문 닫는 소리였구나. 그리고 양치도 하고 자야지. 현실적으로. 그쵸?
Huh?
아, 막혔다.
Anaga.
아, 다행이다. 오, 야, 다행이다. 야, 진짜 다행이다. 찌가찌가. 삼 분 동안 하고. 야, 이 양치를 몇 시, 몇 분 동안 하는 거야, 얘 지금? 좀 양치 오래 하는 것 같다? 이제 자. 참, 완전히 잠자기. 뭐야? 아, 자니. 잠자기. 좀 에너지 좀 많이 채워놓을게요. 다음날 일도 갔다가, 어, 일 갔다 와서 우리 남친이랑 놀아야지.
와, 새소리 좋다. 어? 데이트하기다. 오늘 일 가지 말고 데이트나 할까? 근데 얘 무직이네. 어, 백수면 딱 좋은데? 아무래도 전화 한 번 더 해야겠다. 일 안 갈래. 아, 응. 어, 오늘 직업과 일자리. 직, 무급 휴가 닫기. 이 일 동안. 아, 비 온다. 오늘 산책이나 나갈까? 아, 여보세요?
<laughs> Zubazina.
안녕하세요. 저 남친이랑 놀아야 돼서.
<laughs> Hoon.
<laughs> 남친이랑 좀 놀자, 솔직히.
Hmm. Umbrat. Ah, Umbrat
됐다. 어, 얘 승인됐다. 와, 졸업 가운 입게 됐어. 조-, 졸업 가운을 왜 입어? 내 나이가 몇인데.
Hmm. Tuna.
일단 옷을 갈아입자.
Makina.
평상복.
Hmm.
평상복, 오늘은 이거,
Bubaglexnor Yushnakiat. Rorsh.
혼잣말 쩔어나. 그리고 밖에 나가자. 비 오는 날 좋으니까. 비 오는 날은 좋아. 비 오는 날 그냥 비 맞으면서 걷고 싶다. 와, 이쁘다. 어, 이런 날씨 하면 곤충 잡으러 가봐? 어? 뭐야? 뭘까, 이게? 어, 어, 비 맞으면서. 뭐야? 사파이어! 야, 빨리 써! 곤충도 잡아야 되는데. 곤충을 잡을 순 없나? 곤충을 잡으러 가긴 해. 어? 어? 여기 아까 뭐 있었는데 나뭇잎인가? 나뭇잎이었나 보다. 야, 어디가? 청소, 갑자기 청소를 하네. 평소에 안 하던걸? 야, 걔네 집 놀러 가야지. 일단 멈춰봐. 우리 남친 집 놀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남친 집 어디였지? 코피. <laughs> 아, 이름이 웃기다. 프리오. 어, 스틸, 스틸. 스틸이 집이 어딨니? 스틸이 집 어딘지 아는 사람? 여기였나? 키튼이고, 번치, 랭거렉. 여기는 알토였는데? 어, 여기였나? 어, 이상하다. 어디니? 우리 스틸이 집 어딘지 아는 사람? 음, 스틸이가 없나, 집에? 집에, 집에 없나봐. 스틸. 스틸? 어, 고트네고. 여기 아니고. 어? 야, 스틸이 지금 집에 없는 건가? 아닌데, 집에 없으면 집에 없다 뜨지 않아요? 요쯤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어, 집이 되게 특이하다. 여기 아니고. 커피. 여기가 아무도 안 사네. 남친집 저번에 갔었는데 되게 좋았어. 어, 데이트나 하자. 데이트하기 있으니까, 여기.
목적지는 어, 렉 걸려. 아니, 여기 말고. 어떻게 확대 축소. 됐다. 어, 우리 어디로 놀러 갈까? 좀 깊숙한 곳? 아, 어디, 여기로 가볼까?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여기 한번 가봐? 아, 나 바다 갈까, 우리? 해변 가자, 비 오는 날. 네! 우리 해변 가자. 비 맞으면서 전화하네.
<laughs> Fraggle Fraggle Norts.
우와, 재밌겠다. 우와, 오케이.
Turtlonk. Bravi Nuba.
아싸, 간다. 아싸, 오늘 바다 간다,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바다 가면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아, 뭔가. 바다 보면. 부릉. 간다. 떨린다, 떨린다. 어, 바다 왔다. 어, 저기, 저기 스틸인가? 아닌데, 야, 스틸이 왜 저래? 스틸이 맞아? 어, 스틸아, 비 오는데 괜찮아? 비 오는 날 이러면 위험해. 비 오는 날 그러면 위험한데. 우리 <laughs> 미친 아이들이지. 우리 진짜 미쳤다, 비 오는 날. 토네이도 불면 어떡해? 에, 수영해야겠다. 스틸아. 스틸아, 나 왔는데 뭐해? 어, 비키니 갈아입어야지. 그렇지. <laughs> 들어왔다. 비 오는 날 뭐 하는 거지? 비 오는 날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위험해요. 어, 스틸아, 괜찮아? 스틸아. 스틸아. 스틸아, 정말 괜찮니? 야, 스틸아, 위, 위, 무서, 무서워. 야, 뭐야, 짱, 어우, 어우, 야, 짱 무서운데, 좀? 야, 사람 아무도 없다. 이게 뭐야? 물장난치자.
Gotcha.
우리 데이트 장소를 좀 잘못 고른 것 같다. <laughs> 우리 좀 잘못 골랐어. 파도 좀 무서워, 스틸아. 물장난친다. 좀 스틸이랑 좀 놀게 놔둬야지, 수영하면서. 야, 같이 노는 거 맞아, 이거? 스틸아. 뭐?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스틸아. 스틸아, 무슨 소리야? 너 나랑 데이트하기로 했잖아. 스틸아. 스틸아. 전화. 어, 전화하기. 외출에 초대하기. 스틸 다시 초대해야지, 그러면? 야, 스틸이 미친 거 아니야?
스티리가 진짜 미쳤나봐. 어, 스티리 안 떠. 스티리 안 떠. 야, 스티리 안 뜬다. 야, 쟤 뭐 하는 거야? 쟤 수영 때문에 나 버린 거야, 지금? 야, 나 진짜 너 나올 때까지 낚시한다, 너. 낚시해야지, 쟤 나올 때까지. 물고기나 잡아야지. 어, 쌀쌀함을 느끼고 있어, 나 지금. 추워해, 나 지금. 몸 녹이고 싶대. 우리 집에 벽난로 없는데? 물고기 잡았다. 스틸이 언제 나와, 쟤? 야, 미쳤어, 스틸이. 나 지금 엄청 추워. 잠깐만! 스틸아, 미안해. 어디가? 잠깐만, 이따 이거, 이거 취소하고, 스틸이. 스틸이를 대화하기. 포옹. 됐어. 스틸하고 잡았다. 스틸이 잡았다, 드디어. 역시, 낚시를 오래 한 보람이 있어. 비 그쳤다.
Ah, <laughs>
Ah.
왜 무례하다 생각해? 알아가기. 스틸아, 우리, 너, 너 여친이 나잖아.
Chulabaka, Nu, Ishka, Maku, Apiaka Chagilash, Numa.
왜 그래?
Arjun Suno Vlur.
입김 나오는 거 봐, 추워가지고.
Nuba Zimchuk. Ve. Zimzakadug.
즐겁게 해주기.
Chigirashni Numala.
Velna.
좀 알아가야 될 것 같은데, 더.
Ifakopsum Zibagoob.
얘 성격을 잘 몰라가지고.
Herkawasam Furs.
Noob, Maku, Nikamini Yashku, Evlafark Nugalak, Kubu.
<laughs> 스틸이 낚았어.
Sa, Sasi.
Mm-hmm.
진짜 어이가 없는 애네, 얘는.
Unistem.
일단 꽃 한번 줘야지.
Lanta Shaya. Ah?
야, 나 돈 없는데 내가 이거 하나 준다?
Ah?
다정한.
Krilash, Mik, Riktazini Reb, Mekirakana, Abakudi.
Whoa!
좀 알아가서 계속 알아가기 해야겠다.
Shirakini Akwi, Ebla.
Ina Fasa Wimaze.
계속 알아가기.
La Herba Tubave?
아직 다정함, 키스의 달인.
Blue.
세 개를 못 알았단 말이야?
Zilra, Ashi, Ma Lagi.
세 개를 알아가야 되는데.
Napiatani.
Vordorp Nidibazab.
좀 빠르게.
Lina Blarka, Nuki Florp.
Sagoob, but Barbutsi Temzab. Mm-hmm.
인기에 대해 말하기.
Yes, Rebbe. Ingela. Ubla.
Oh. Mm-hmm.
Chunash.
아, 안개구나.
Kuveni Sesa.
인기가 아니라.
Astu? Yoshu.
Zepto Misam Ta.
Nardi Blessia? Nufa.
Ni.
Babu.
Brush.
하루에 대해
Makunia.
Stiff.
묻기.
Ah, Chala.
Uh-huh.
다음 추위에 대해 말하기.
Mazunda. With Nagi Chogo.
어, 야, 얘, 얘 왜 이래?
Shu.
Runi.
초대하기.
Shabu.
야, 얘, 아, 얘 깜짝이야. 얘 몸 색깔 좀 변한 것 같지 않아?
Woo. Ma, Dani.
Krila.
탄 건가?
Chulabak. Chuksipni Nagribi.
어, 뭐야? 몸 색깔 변했어.
Arthur Natsu Nerd Gossip.
그치?
Hmm, Abankana?
Shabuza Saga.
Nevi.
얘 몸 색깔이 변했는데?
Nushti Larga.
Selba.
Tubi?
Selba Nebnor.
Dabaweeb.
Welki. Varnoof.
몸 색깔 변함.
Yukabakwa. Iblexi amufini.
Bernabagavu. Seg. Shabaza Dawazi.
아, 좀 추워갖고 그렇긴 한데 추워서 그런가 봐. 좀 얘기 좀 하고 가자.
Yeah.
Mm-hmm.
야, 나, 나 음료 먹어야 돼. 배고파서. 야, 나 죽을 뻔했다, 얘기하다가. 어머, 어머. 뭐, 얘기하다가 죽을 뻔.
Huh.
야, 일단 취소 이런 거. 집에 초대해야겠다. 나 음료 먹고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Creek la so so.
야, 가을에 해변에 사람이 많지? 어? 얘 여기 끼자. 맛있겠다.
Ibra.
소풍 왔니? 누구랑 왔어? 어, 접시, 아, 아, 접시 하나 집자. 어, 나 옷 갈아입었다. 추워갖고. <laughs> 어, 동상, 헐, 동상 걸렸대. 일단 밥 먹고 가자. 야, 동상 걸렸다.
Balitiga.
<laughs> 어, 어, 어. 야, 경찰서 쓸어 가는 거 아니지, 너?
Mm.
야, 동상 걸렸어.